구독자님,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저는 여행젤라입니다. 저는 오늘 남해 금산의 금산산장을 보러 왔어요. 늦게 가면 주차하기 힘들까봐 아침 일찍 서둘러 출발했는데요. 주차는 자리가 많아 편하게 했고요. 벌써 부지런한 사람들은 산에서 내려오고 있네요. 저는 꼭 보고 싶었던 곳이라 기대를 많이 하고 왔어요. 여행젤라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중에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나요? 구경했던 분들은 추억을 생각하고 처음인 분들은 오늘도 여행젤라 함께 구경할까요? 금산 사진 명소 안내도가 있죠? 금산산장 오르는 길이 쉽지가 않네요. 모든 산이 쉬운 곳이 없지만 여기도 돌과 나무 계단이 있고 경사가 있어 가파른 곳이 많지만 멋진 경치를 보려면 좀 참아야겠죠.
저는 봉수대와 금산산장 갈림길에서 지게에 짐을 가득 지고 가는 분을 보고 힘이 생겨서 울퉁불퉁한 돌길도 즐겁고 씩씩하게 걸었네요. 오르막 돌길이라 힘들어도 주위를 둘러보면 푸른 숲과 바위들을 보면 재미가 있어서 힘이 났어요. 드디어 남해 금산 봉수대에 올라왔어요. 이곳은 봉수대터 자리인데요. 사람들이 많아 피해서 촬영하다 보니 많이 흔들렸네요. 여행젤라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앞에 보이는 경치가 어떤가요? 이른 아침이라 멀리 보이는 남해에 해무가 끼어 더 예쁘죠? 봉수대터에서 보는 남해가 아름답네요. 너무 멀어서 좀 카메라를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림으로 그릴 수 없는 예쁜 바다와 마을 풍경이죠. 저는 봉수대터에서 내려와 지금 금산산장으로 가고 있어요. 금산은 경남 남해군 상주면에 있는 산이에요. 원래는 원효가 이 산에 보광사라는 절을 세웠던 데서 보광산이라고 하였는데 고려 후기 이성계가 이 산에서 백일 기도 끝에 조선 왕조를 개국한 그 영험에 보답하는 뜻으로 산 전체를 비단으로 덮었다 해서 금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대요. 금산산장은 산 꼭대기 절벽 위에 세워져 남해의 아름다운 경치를 보며 컵라면을 먹을 수 있는 라면 맛집으로 유명하죠. 여행젤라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오래된 산장 건물이 정겹고 포근하게 다가오죠. 저는 컵라면으로 아침을 먹었지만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어요. 오늘 여행젤라 함께 남해 금산의 금산산장 구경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여행젤라 함께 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이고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런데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릴게요. 오늘도 여행젤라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